하노이 탑, Tower of Hanoi. 하노이 탑은 3개의 기둥 중 어느 하나의 기둥에 크기가 큰 것부터 아래에 차례대로 쌓인 원판을 다른 기둥으로 옮기는 게임이다. 이 게임은 고대 인도의 한 사원에 있던 크기가 서로 다른 64개의 원판으로 쌓은 탑에서 유래하였고, 이 게임의 원리는 컴퓨터 프로그램에도 이용된다. 이 게임에서 원판은 다음과 같은 규칙에 따라 옮길 수 있다. 규칙 1. 원판은 한 번에 한 개씩만 한 기둥에서 다른 기둥으로 옮길 수 있다. 규칙 2. 큰 원판을 작은 원판 위에 놓을 수 없다. 크기가 서로 다른 n개의 원판을 위의 규칙에 따라 다른 기둥으로 모두 옮기기 위한 최소 이동 횟수를 an이라고 하자. 원판이 한 개일 때 한 번에 옮길 수 있으므로 A1은 1, 원판이 두 개일 때 다음 그림과 같이 세 번에 옮길 수 있으므로 A2는 3, 원판이 세 개일 때 A3의 값을 구하는 과정은 다음과 같다. A2는 3회 원판을 옮겨 두 개 원판을 가운데 기둥으로 옮긴다. 가장 큰 원판을 오른쪽 기둥으로 1회 옮긴다. A2는 3회 가운데 원판을 옮겨 두 개 원판을 오른쪽 기둥으로 옮긴다. 따라서 A3는 2, A2 플러스 1은 2 곱하기 3 플러스 1은 7 이다.
위의 과정을 계속하면 a n 플러스 1은 2an 플러스 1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즉 an과 a n 플러스 1 사이의 관계식은 an 플러스 1은 2an 플러스 1 이다.